삼 번을 보겠습니다. 제목은 반비례 관계 찾기고요. 밑에 뭡니까? 글로써 쓰여져 있는 여러 가지 관계식들이, 어, 관계식을 도출할 수 있는 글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반비례 관계가 무엇인지 찾는 건데 두 개를 찾는 거네요. 우선 반비례 관계식은요, y는 x분의 a, a가 영보다 영이 아닌 경우를 만족하는 관계식이 성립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반비례라고 하는데 이것보다는요, xy가 a다, a는 영이 아니다. 그래서 x와 y의 곱이 뭐가 된다? 바로 a 일정한 수가 되는 걸 찾는 게 더 쉽다라고 항상 설명을 해왔습니다. 반비, 반비례 관계 찾을 때 어, 얘도 첫 번째지만 뭐한다? 이렇게 두 번째로 해서 하는데 어느 게 더 쉽다? 이 번이 더 쉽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넓이가 나왔고요. 평행사변형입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는요, 뭐한다? 바로 가로 곱하기 밑변 곱하기 어, 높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밑변이 x고 높이가 y입니다. 그래서 x 곱하기 y. 이게 바로 넓이라는 거야. 얼마라고요? 사십이라고요. 엑스와이는 사십. x와 y의 곱하기가 얼마가 된다고요? a가 돼. 일정한 숫자가 되는 거 만족하기 때문에 얘는 어, 반비례 관계입니다. 이해되셨죠? 어, 우선 정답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만 찾으면 됩니다. 무게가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무게가 삼백 그램인 이 번 보시면 그래서 물 엑스 그램을 넣었더니 전체 무게가 와이 그램이다. 그쵸? 무게가 삼백 그램이래요. 그릇이요. 그럼 그릇에 물을 이게 엑스 그램 집어넣었다고 쳐볼게요. 그쵸? 엑스 그램. 어, 여기는 원래 그릇은 삼백 그램짜리 그릇입니다. 그쵸? 그러면 삼백 그램짜리에다가 백 그램, 엑스 그램인데, 그쵸? 백 그램짜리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바로 사백 그램이 되죠. 얘가 X고요. 얘가 Y가 됩니다. 삼백 그램이 주어졌고요. 그쵸? 그 다음에 삼백 그램에다가 이백 그램을 지어주면 얼마가 됩니까? 오백 그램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얘를 관계식으로 하면 삼백 그램에다가요, 물을 집어넣으면 그게 뭐가 된다? 바로 전체 무게가 된다 해서 나옵니다. 얘 같은 경우는 y는 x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정비례가 됩니다. 하지만 뒤에다가 이렇게 숫자 삼백을 더해주면은 얘는 정비례도 안 되고요, 어, 반비례도 안 되는 과정이 되죠. 그때 뒤에 있는 숫자 때문에요. 이해 되셨나요? 그래서 얘는 네, 이런 관계식이 성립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삼 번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 번이고요. 어, 소금의 양에 대한 문제인데요. 소금의 양은 공식을 좀 외워놔야 되겠죠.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에다가요. 얘가 지금 비율입니다. 비율. 얘가 의미하는 게 바로 비율을 의미해요. 곱하기 소금물. 그쵸? 그래서 얘가 지금 뭘 의미한다? 비율을 의미한다. 어, 십 퍼센트의 어, 소금물이 있습니다. 얼마? 이백 그램이 있다고 쳐볼게요. 얘는 비율이라고 했어요. 얘는 얼마 비율로 나타내면 백분의 십이 바로 이게 비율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백 중에 십이 소금이라는 거예요. 그쵸? 해석하면 백 중에 십이 바로 소금, 이게 바로 비율의 의미입니다. 십 퍼센트는 백 중에 십이다. 그러면 이백 중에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바로 이십이 소금이겠죠. 그쵸? 비례식이 성립하니까요. 이백 그램 중에서 소금은 얼마다? 바로 이십이 된다. 그쵸? 그래서 소금의 양을 구하는 것은 소금물에다가 비율을 곱합니다. 비율 백분의 농도를 곱해주면 된다고요. 위에 해석해주면요. 소금의 양은 y는요. 여기 소금의 양 y는 엑스 퍼센트니까 그 농도죠. 백분의 x 곱하기 소금물 얼마? 삼백. 이렇게 된다. 그대로 썼습니다. 그대로. 농도까지. 농도가 x로 나왔어요. 약분시켜주니까요. y는 x 곱하기 삼, y는 삼 엑스. 얘는 꼴이 y는 에이엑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a가 영이 아니죠. 따라서 무슨 정비례 그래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 삼 번, 이 번 아무것도 아니고요. 삼, 이 번은 나중에 배울, 얘는 아까 써놓으면 y는 x 더하기 삼백인데요. 얘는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웁니다. 일 차 함수. 이 학, 말은 듣고 있으세요. 아까 정비례에다가요. 숫자 더한 걸 일 차 함수라고 합니다. A는 y는 삼 엑스, 얘를 뭐라고요? 정비례. 근데 이 정비례도 일 차 함수로 포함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정비례도 일 차 함수로 포함돼요. 그래서 지금 정비례가 나중에 일 차 함수로 확장된다까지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삼 번은 밑에 걸 지우고 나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니까요. 깨끗하네요. 삼 번이 아니라 사 번이죠. 사 번 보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거리를 시속 엑스 킬로미터 달릴 때 걸린 시간 y. 그럼 우리 공식 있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거속시에서요. 거리 이렇게 속력, 이렇게 시간, 둘이는 곱하기, 얘들은 나누기. 이게 거속시죠. 그쵸? 음, 됐습니까? 음. 근데 이제 시간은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보니까 시간은 y래요. 우리는 y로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시간이 y고요. 시속, 이게 속력이죠. 속력. 속력이 x다. 속력이 x입니다. 그쵸? x, 속력 대신에 x 넣고요. 거리가 십이래요. 어? y는 x분의 십, 얘는 x분의 a, a는 영이 아니다. 만족하기 때문에 뭐다? 바로 반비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외웠던 식, 어, 지금 이 두 개는 우리가 암기했던 식이죠. 이거 암기했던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오 번 보겠습니다. 어, 십팔 센티미터의 조가요. 그림으로 그릴게요. 이런 건 쉬우니까요. 이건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X만, X 센티미터만큼 이렇게 타버렸대요. 타버렸어. 없어졌다는 거죠. 남은 길이가 얼마라고요? Y라고요. 그쵸? 뭐 Y하고 X를 더하면 얼마가 된다? 십팔이다. Y는 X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십팔. 이렇게 우리 정비례 그래프에다가 숫자 더한 걸 우리 아까 뭐라 불렀다고요? 일 차 함수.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니까 그냥 명칭은 듣고 가세요. 됐습니까?